야, 이번에 여름 휴가 안 가냐? 가야지. 어디로 갈래? 아우, 근데 너랑 여행 스타일은 안 맞아. 귀찮다. 뭐 짜고 하는 게. 어? 밸런스 게임 한번 해볼래? 어떤 거? 여행 가는데 극단적 P랑 가기 대 극단적 J랑 가기. 누구 고를래? 귀찮으니까 당연히 J랑. 잠깐만. 어, 예! 여행지 도착! 신난다! 야야, 지금 신날 시간 없어. 우리 여기로 바로 가야 돼. 그래야 웨이팅 없이 맛집 바로 먹을 수 있어. 어, 가자. 와, 맛있겠다. 여유롭게 즐겨보자. 야야, 여유 부릴 시간 없어. 빨리 먹고 다음 장소로 가야 돼. 어, 그래. 빨리 먹자. 어, 개쩐다! 여기가 관광지 스팟인데 다음 장소까지 시간 계산하면 대충 여기서 한 시간 정도 보면 되겠다. 어, 그래. 빨리 보자. 아, 빨리 와! 아, 하루 종일 걸으니까 발바닥 아파. 우리 숙소 언제 들어가? 마지막 한 군데까지만 보고 가면 새벽 한 시거든? 그것까지만 보고. 어, 그래. 어, 드디어 숙소다. 어우, 피곤해. 빨리 자. 우리 내일 다섯 시부터 일정 시작이니까. 그만! 어우, 개빡센데? 잠깐만. 어, 예! 여행지 도착! 신난다! Oh yeah! 야, 우리 이제 뭐해? 몰라? 나 너 따라온 건데? 나도 너 따라온 건데? 아, 일단 숙소 체크인부터 하자. 내가 가는 방법 찾을게. 와, 숙소 좋다. 야, 우리 뭐 먹을래? 몰라, 아무거나. 나 너 먹자는 거 먹을게. 아, 그래. 내가 찾아볼게. 근데 우리 밥 먹고 뭐 하지? 뭐 커피 마셔도 되고, 뭐 바닷가에 앉아있어도 되고. 너 아무것도 안 알아봤지? 어, 맞아. 근데 나 아무 곳이나 가도 되고 아무거나 먹어도 돼. 나 너가 하자는 대로 다 따라갈게. 내가 다 찾아볼게. 아, 극단적으로 생각하니까 둘 다 힘든데? 그러니까 너는 나랑 여행을 가야 된다고. 내가 너 친구 해주잖아. 너 혼자 여행 가면 되겠네. 혼자? 응, 천국 여행. 오.